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수구 평생교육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교양강좌 생활문해교육 시간입니다. 생활문해교육 강사 박성희입니다. 생활문해교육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생활문해교육이란 우리가 살아가면서 글을 읽고 쓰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해소해 나가는 꼭 필요한 교육입니다. 이 시간은 독거노인 사회관계 활성화 지원에 대한 내용으로 혼자서 외롭게 생활하시는 어르신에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의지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 드리는 정보입니다. 이 자료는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복지사업 희망사다리입니다. 학습할 내용 위에서부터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독거노인 사회관계 활성화 지원 학습할 주제입니다. 작은 글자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독거노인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 드립니다. 지원 대상, 가족, 이웃 등과 접촉이 거의 없어 고독사, 우울증, 자살 등의 위험이 높은 65세 이상 독거노인, 가족이나 이웃과의 왕래가 거의 없고 국가의 지원도 받지 않는 고독사나 우울증, 자살 등의 위험이 있는 65세 이상 혼자 사는 어르신이 지원 대상입니다. 독거노인이란 65세 이상의 홀로 사는 노인을 독거노인이라고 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5분 중 1분은 독거노인이며 2020년 독거노인 가구는 158만 가구라고 합니다. 전국에 상당히 많은 어르신들이 혼자 사신다는 것이지요. 지원 내용, 방문 상담, 집단활동, 집단활동에 대한 설명이 괄호에 있습니다. 나들이 및 문화체험 등 자조 모임 등 사회관계 활성화 프로그램을 제공해 지속적인 사회관계 형성 지원, 독거노인의 가정을 방문해서 상담도 하고 집단활동으로 나들이를 가거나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다양한 분야의 문화체험 등과 자조 모임 등 사람들과 어울리고 함께하는 시간들을 꾸준히 유지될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관계 프로그램을 지원해 준다는 내용입니다.
자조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조란 자기를 스스로 돕는 일을 자조라고 합니다. 자조를 한자로 풀어보면 스스로자의 스스로라는 뜻과 도울 조로 돕다라는 뜻으로 스스로 돕는 일을 자조라고 합니다. 자조 모임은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끼리 만나서 서로의 어려움도 나누고 도움도 받는 모임을 말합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지원 내용, 방문 상담, 집단활동, 나들이 및 문화체험 등 자조 모임 등 사회관계 활성화 프로그램을 제공해 지속적인 사회관계 형성 지원. 다음에 세 가지 유형에 해당하는 독거노인 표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맨 위 네모칸 가로 보시면 항목과 내용이 있고 항목 세로로 보시면 은둔형, 활동 제한형, 우울형을 하나씩 나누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은둔형 고독사 위험군입니다. 쪽방, 임대주택 등에 거주하면서 가족, 이웃 등과 관계가 전혀 없음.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과 아무런 왕래가 없이 단절된 채 혼자 사시는 분들이 첫 번째 대상자입니다. 두 번째, 활동 제한형 고독사 위험군입니다. 제한적으로 사회관계는 유지되나 만성질환 또는 일상생활 능력 제한으로 인하여 외부 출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우울증을 진단받은 노인. 다른 사람들과 관계는 유지되지만 만성질환으로 몸이 아프거나 일상생활과 외출하는 것도 혼자서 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우울증을 진단받은 어르신이 두 번째 대상자입니다. 세 번째로 우울형 자살 고위험군입니다. 우울증 진단을 받고 자살 시도 가능성이 높은 노인이 대상자입니다. 이러한 독거노인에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최소한 한 명의 친구를 만들어 줌. 신청 방법, 방문 신청, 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 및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의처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 전화 2129입니다. 우리의 삶은 소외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이자 내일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있다면 이런 정보들도 알려주시고 말벗도 되어주셔서 외롭지 않은 노후를 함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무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생활문해 학습 문제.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 드리려면 어느 곳에 신청해야 합니까? 생활문해 학습 문제 정답입니다. 사회복지관이나 노인복지관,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안전편 준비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